군산시 선거구에서 대야면과 회현면을 김제 부안에 넘겨주고 남은 군산 김제 부안갑 선거구. 칠천여 명의 유권자가 을지역구로 가게 되면서 현재 이곳의 전체 유권자 수는 이십일만 오천여 명입니다. 궂은 날씨 속에도 선거운동 첫날을 맞아 군산 시내 주요 지점에서 여야 후보들의 유세가 이어졌습니다. 재선 도전장을 낸 더불어민주당 신영대 후보. 전국체전 유치와 같은 경제 활성화를 포함해 야간 소아과 운영 등 지역사회의 복지를 개선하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연임에 성공한다면 군산사랑 상품권 등 지역화폐 개선과 관련한 법안을 발의하겠다는 계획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도전자는 현직 목사인 오지성 후보. 주차 공간 확대 등 생활형 공약을 발표한 가운데 경암동 엘엔지 화력발전소를 도시 외곽으로 옮기겠다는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다음 달 구일까지 십삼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제이십이 대 총선 공식 선거운동. 누가 유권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